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전설의 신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네버러스라는 세포 게임인데요. 오늘 겨울이 이제 점점 오고 있습니다. 아니요, 왔죠? 진짜 시간 빨리 가네요. 생일 축하합니다. 2년. 오, 제 생일 아닌데 오늘. <clears throat> 레벨. 이게 레벨에 따라 주는 게 다른 게 있어요. No. 재밌는 거, 재밌는 거, 재밌는 거. 가자. 그리고 이건 말고요. 전설의 신. 됐어요. 한번 이거 페인트 일단 게임 떠나고 페인트가 말고 뭐 할까요? 이게 뭐지? 캠핑? 아, 아니오라고 했네. 에이. 네. 캠핑 때보다 그냥 울트라 개인전. 아이고, 재미없을까. 좀비를 할까요? 좀비? 좀비부터 하겠습니다. 든든. 아, 제가 좀비네요. 아하. 오, 오, 저 죽었다.
우리는.
이야. 또 좀비네요. 자, 도망가. 난 전설의 신이야. 뭐야. 이렇게 나눌 수도 있어요. 아, 뭐야. 같은 좀비끼리 먹을 수 있나? 처음 알았네. 좀비 이겨라. 좀비. 와, 망했다! 아, 생존자들은 마동석인가, 마동석? 여기서 도와주자, 좀비를. 아.
재미는 없고요. 재미없다. 팀전이 재밌네. 팀전. 팀전 시간. 팀전. 팀 데스매치. 팀전 시간 할까요? 네. 가자. 일단 저희는 파란색 팀이라 파란색 팀. 네, 제가 좀 늦게 와가지고 그냥 막 하는 게 아니에요. 제 캐릭터 멋지잖아요. 무지개. 아닌가? 무지개 아니야! 이 하늘색 먹으면 되죠? 그 은하수가 먹으면 세포를 크게 해주고, 블랙홀은 가까이 되면 뭐 효과는 없는데 그걸 밀어가지고, 사람을 다, 세포를 다치게 할 수도 있어요. 예, 크게 만들고, 체인지는 이렇게 체인지 하는 거예요. 이거 엄청 좋은 건데 날렸었어요. 안녕? 안녕 브라더 57395. 와우! 어디 어디 제 결합 오. 블랙홀의 숨짝. 우와, 씨. 오케이. 안돼 안돼, no no. 아. 아, no! 아! 아. 야! 이야, 나는요, 전설의 신이다. 오면 나한테 죽는다. 야, 너무 커. 자, 너를 회오리 바람을 죽게. 왜 안 돼, 이거? 왜 날 죽이려고 해? 에이, 하지마, 하지마, 나한테. 나한테 왜 그래? 오케이. 자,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. 아, 못 죽였어. 은하수 먹고 크게 합니다. 크게 만들고. 안 돼! 페이커야. 내 파란색 팀 어딨어. 안 돼! 우와, 엄청 커. 이야. 야, 우와. 이모티콘으로 그 자신의 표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제 표정은 예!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! 아빠! 아, 한번 여기로 가서 여기도 할 수 있죠. 제가 생성을 할까요? 방콕 저장 시작. 네. 손님들 여기로 오세요. 아직 손님들이 안 오잖아요. 그러면 인공지능이랑 붙고 오면 인공지능이 하나 둘씩 없어져요. 그렇게 그런 형태로 돼 있고, 벡터의 인공지능이니까 쉽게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. 아우! 우후. 그래서 잘 못 먹잖아요. 오케이. 벡터! <clears throat> 벡터를 먹고 좀 크게 합시다. 오케이. 매트릭스. 아우! 와, 이거 너무 컸어. 오케이. 어디서 나한테 까불려고? 농락질이다, 나의. 와, 뭐야? 우후. 나한테 왜 그래? 나 먹여줄게. 에이, 나빴네, 나빴어. 자, 먹여줄게. 페이크인데, 페이크. 잘 참네. 뭐지? 무욕감을 줬어, 나한테. 오케이. 와, 진짜 커졌다. 얘들아, 내가 너보다 다스려. 아하. 응. 야! TV sir. Yes, sir. This body cancer. 우.